어려운 도전이 있다면은 그 아성을 깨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당이라는 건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역할을 해달라는 요구가 있을 때는 저는 당연히 어렵다는 이유로 회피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저는 혁신위는 지금 이미 국민들이 요구하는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는 혁신을 하는 방향이 아니라 결국에는 윤핵관들의 권력을 유지시키고 그리고 변화를 거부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혁신은 전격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국민들이 싫어하는 윤핵관이나 현 정권의 치부를 드러낸다면은 과거 김영삼 대통령이 했던 것처럼 하나회 척결과 같은 전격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끌어가면서 여기저기 참배하고 그리고 사람 만나면서 사람 평가하고 다니면서 시간 끄는 방식으로는 혁신은 요원하다. 자, 이렇게 단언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출마한다고 하면은 사실 어, 대구의 열두 개 지역구 모두 다 신당으로 도전하는 사람에게는 아주 어려운 도전일 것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대구의 그 국회의원 중에서 아주 좋은 인연을 맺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분들과 불편한 관계에 놓이고 싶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가장 반개혁적인 인물과 저는 어, 만약 승, 한다면 승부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있다면요. 그 대구에 대한 도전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어, 천구백구십육 년입니다. 무려 벌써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전의 일인데요. 그때 대구는 이미 뭐 다른 선택을 했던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십팔 년 전이기 때문에 지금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가지고 대구에서 정말 윤석열 정부를 많이 사랑해 주시던 분들, 여러분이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했던 선택입니다. 예, 다시 한번 변화를 만들어 주십시오. 당연히 대구에는 훌륭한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들이 지금까지, 지금까지 대구에서 국회의원들이 어떤 경로로 배출됐습니까? 어디 서울에 올라가가지고 고관대작 지내고 난 다음에 권력자의 눈에 들어가지고 대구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돌아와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 외에도 대구의 문제를 고민해온 대구에 다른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들이 권력자에게 줄 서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선택받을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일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주호영 대표와 호흡을 맞춰서 일한 적도 있지만은 주호영 대표가 지금 윤석열 정부의 어, 실정에 어떤 책임이 있는 분이라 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주호영 대표 같은 분은 오히려 대구에서 중진 의원으로서 항상 많은 조정자 역할을 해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을 뭐 혁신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이 저는 환자를 잘못 찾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환자는 서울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책임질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그들에게 지금 빌듯이 제발 불출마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인요한 위원장이 접근해가지고는 절대 이룰 수 없다. 저는 국민들이 지탄하는 대상이 누군지 정말 의사시라면 정확히 진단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쓴 약을 강제로 입을 벌려서라도 먹이는 것이 혁신위원장의 역할이지, 거기다 대놓고 지금 뭐 나는 누구는 건드릴 수 없다, 그리고 누구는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다니라는 그런 어, 국민들의 기대치는 아닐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마 홍준표 대표는, 홍준표 시장님은 당의 원로로서 당의 정치 상황을 잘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당을 바라보고 좀 적확한 지적을 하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잘 아시지만은 지금까지 홍준표 시장이 윤석열 정부 취임 이후에 바른 말을 많이 했지만은 결국 돌아온 것은 상임고문에서 해촉하고 그리고 당원권 정지란 징계를 통해 입을 막으려 한 시도밖에 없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인요한 위원장과 더 이상 투닥거리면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결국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국민이 강제로 입을 벌이고 약을 투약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저는 그 길에 저는 대구가 앞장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십오 대 총선에서 벌써 이십팔 년 전, 이십칠 년 전입니다. 그때 대구는 결국 여당 내에서 어떤 권력에 대한 어떤 집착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심판할지 해본 지역입니다. 그리고 광주도 이천십육 년에 이미 그런 것을 한번 해본 지역입니다. 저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신인규 변호사는 제가 대표할 때 나는 국대다를 통해 가지고 배출된 어, 아마 제일 제가 봤을 때는 실력 있는 어, 젊은 보수의 대표주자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인규 변호사가 항상 저와 철학을 같이 하고 있고, 근데 신인규 변호사가 이번에 창당을 독자적으로 하겠다 그랬을 때 저는 신인규 변호사에게 시기적으로 좀 기다리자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인규 변호사는 본인이 하고 싶은 방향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일찍 움직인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저희는 같은 것을 꿈꿔왔기 때문에 신인규 변호사는 언제든지 저는 소통하고 그리고 또 어, 같이 할 의사가 있고, 저는 신인규 변호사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오늘 하시 오늘 하시는 말씀이 사실상 영남권 신당을 좀 시사하셨다고 봐도 괜찮을까요?
잠시만요. 이거 넘어가요, 넘어가야죠.
영남권 신당이라고 한정 짓고 싶지 않습니다.
넘, 넘어가.
예.